온라인 경마 정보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Fuck that.
4세 이하 편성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4마리가 함께 도전하고 있는 구도입니다. 경주력 800m 제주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8번 좋은 소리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 3번 월등한과 바깥쪽 6번 영웅우상이 근소하게 3위권, 안쪽 4위권에서는 5번 전우치, 그리고 인코스 4번 홍희역을 추격하면서 8번, 3번, 6번, 4번, 5번 그들을 1번, 7번, 9번, 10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3구로 곡선을 벗어나고 있는 안쪽 문현직세 8번 좋은 소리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 안쪽 3번 월등한과 이성민 기수, 바로 뒤편에서는 6번 영웅우상, 안쪽 5번 전우치와 4번 홍해역을 신마 3마리가 맞붙었고 그 뒤편 10번 태흥신공이 올라섭니다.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8번 좋은 소리가 종반까지 크게 앞서고 있고 2위권 싸움 바깥쪽 4번 홍희역을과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3번 월등한이 맞서 있고 다시 한번 5번 전우치까지 팽팽합니다. 2위권 5마리가 뭉친 가운데 7번 피노키오와 외곽으로 10번 태흥신공 2세 수말, 안쪽 7번 피노키오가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2번 천하장과 맞서 있습니다. 선두는 8번 좋은 소리가 굳히게 나서 있고 안쪽 2번 박성광 기세 2세 수말인 2번 천하장이 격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8번 2번 두 마리 말, 8번 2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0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력 800m 금요경마 제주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외곽으로 10번 볼트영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 2위권 3번 용담 챔프 2세 신마 박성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10번 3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그 뒤편 바깥쪽 5번 피지컬과 인코스 2번 자유열매, 안쪽 1번 주말무대가 계속해서 차분하게 선입권에서 외곽으로 7번 카랑카랑이 바깥쪽에서 빠르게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선두 10번 볼트영과 김준호 기수 첫 호흡을 맞춥니다. 10번 볼트영 직전 데뷔전 4위에 머물렀던 10번 볼트영과 바깥쪽 2번 자유열매가 맞붙었고 10번, 2번, 3번, 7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0번 볼트영과 인코스에서는 3번 용담챔프 순식간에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2세 신마인 3번 용담챔프가 첫 도전에 나선 가운데 바깥쪽 10번 볼트영이 2위권에 밀리고 3, 4위권에 1번, 7번, 5번 3마리가 맞붙었습니다. 선두 3번 용담챔프 박성관 기수 구축에 나선 가운데 바깥쪽 원육세 1번 주말무대가 근소하게 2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바깥쪽 7번 카랑카랑과 안쪽 1번 주말무대 2위권, 3번, 1번, 10번, 7번, 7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1경주 루키들의 1000m 질주가 시작됩니다. 가장 끝쪽에 있었던 10번 캄페스트 최은경 기수와 앞서 나오고 가운데 위치해 있던 4번 드래곤 리벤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바로 옆에 6번 세네문, 안쪽에 1번 클린원입니다. 클린원은 이호식 기수와 드래곤 리벤저 모준호 기수와 세네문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합니다. 1번 클린원 안쪽, 가운데 4번 드래곤 리벤저, 바깥쪽 6번 세네문, 세 마리 선두그룹, 뒤쪽에 2번 어화둥둥 최상현 기수, 뒤쪽에는 3번 무쌍의 반석과 5번 아사비아 위치해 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선두 달리고 있는 1번 클린원입니다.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클린원 이호식 기수와 함께 선두 잡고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 1번 클린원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뒤에서 4번 드래곤 리벤저 그리고 6번 세네문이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클린원, 드래곤 리벤저, 세네문 3마리, 바깥쪽에서 9번 금화거티가 먼로 기수와 함께 속도를 올리면서 이 선두권 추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1번 클린원 이호식 기수와 함께 데뷔전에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하면서 데뷔전 데뷔승을 거둡니다. 이어서 9번 금화거티와 6번 세네문이 따라 들어왔습니다.
합니다. 경주거리 900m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황룡강, 그리고 2번 붉은 등불, 외곽 쪽으로는 10번 은나래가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5번 애조로, 4번 명성황제가 따라붙습니다. 1번 황룡강과 2번 붉은 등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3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4번 명성황제와 5번 애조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2번, 10번, 4번, 5번 다섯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1번 황룡강과 2번 붉은 등불 초반 중반까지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 치고 나오는 4번 명성황제가 바깥쪽에는 10번 은나래와 3, 4위 싸움을 펼치면서 이제 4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1번 황룡강과 2번 붉은 등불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외곽 쪽으로 치고 나오는 10번 은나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은나래가 이제 바깥쪽 선두를 이끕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명성황제, 뒤쪽에서 5번 애조로 따라붙으면서 10번 은나래, 4번 명성황제, 5번 애조리까지 10번, 4번, 5번, 4, 5번 조금 밀리면서 안쪽으로 1번 황룡강이 다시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0번 은나래가 잡고 있습니다. 한영기사의 10번 은나래 역주 돋보이면서 선두 4번 명성황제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5번, 1번, 2번, 3, 4, 2, 4, 5번 3위까지 10번, 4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2경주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10번 대호영웅이 치고 나오는 사이 가운데 있던 5번 히트데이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습니다. 5번 히트데이, 7번 샤샤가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를 뒤쫓고 안쪽에 1번 크레이지레오 김어수 기수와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10번 대호영웅, 그 뒤를 6번 골든카드와 김혜선 기수, 그리고 2번 돌아온 삼선이 안쪽에서 뒤쫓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4번 바람속, 3번 윈드퍼스트, 8번 빅조스와 9번 랠리맨, 가장 뒤쪽에 11번 바르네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중반쯤 지났습니다. 5번 히트데이 모준호 기수 선두, 그리고 2위는 바짝 붙어있는 7번 샤샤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크레이지레오 김호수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인코스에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입니다. 5번 히트데이, 1번 크레이지레오, 바깥쪽에 7번 샤샤까지 이렇게 3마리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5번 히트데이 모준호 기수 여전히 선두를 잡고 있지만 1번 크레이지레오 김호수 기수와 함께 선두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 샤샤도 따라가고 있지만 두 마리가 현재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5번 히트데이 모준호 기수 점점 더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합니다. 시도하고 있는 히트데이 선두 탈환에 성공했고 모준호 기수와 함께 처음으로 호흡 맞추는 히트데이 그대로 결승선까지 질주를 이어나가면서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 5번 히트데이, 1번 크레이지레오, 그리고 7번 샤샤였습니다.
경주리 1000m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색달최고, 바깥쪽으로 6번 전설신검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1번 백두영웅이 3위로 따라붙고 있고 4번과 외곽쪽 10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경주 중반 6번 전설신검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3번이 2위로, 뒤쪽에서는 10번, 4번, 1번 세 마리가 3, 4, 2, 3을 펼치고 있고 10번이 이제 3위까지 1번도 따라붙으면서 3번, 10번, 1번 세 마리가 2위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전설신금이 잡고 있습니다. 6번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3번, 1번, 10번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라이덴과 2번 은하미인이 따라붙습니다. 1번과 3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 백두영웅, 3번 색달 최고가 따라붙으면서 6번 전설신구가 선두 3, 외곽쪽으로 10번 환상지옥까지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고 안쪽에서 6번 전설신금이 들이밀리면서 3번 색달 최고와 1번 백두영웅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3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1번이 2위로 밀리면서 그 뒤쪽에서는 6번 외곽 쪽으로는 9번, 7번, 8번, 4번까지 따라붙으면서 3, 4, 2 싸움이 치열합니다. 선두는 3번 색달최고가 잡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외곽 쪽 치고 나오는 7번 해리킹의 역주가 보이고 9번 참보배가 따라붙습니다. 9번, 7번의 역주가 보입니다. 3번 색달최고와 바깥쪽에는 9번과 7번, 안쪽에 1번까지 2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3번, 9번, 1번, 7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국산 6등급 1400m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골든 나이스와 5번 러닝 패션은 출발대 이탈이 늦었습니다. 1번 백투더 헌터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만 4번 캡틴 코리아 안쪽에서 먼저 선행에 나서면서 1번 백투더 헌터 2위권 밀려나고 6번 하늘신화가 3위로 바깥쪽에 8번 더 윈드가 4위권 올라서 있습니다. 10번 오아시스 그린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5마리가 격차 크지 않고 안쪽을 파고드는 7번 BK 마론도 여기에 가담합니다.
뒷선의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3번 도쿄K와 9번 그레이트 월드, 안쪽에 2번 골든나이스와 바깥쪽 5번 러닝 패션 4마리가 하위그룹 반대 뭉쳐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캡틴 코리아와 다나카 기수, 6번 하늘신화와 이성재 기수 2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4마신 뒤에서 10번 오아시스 그린과 8번 더 윈드가 3, 4위로, 다시 2마신 뒤에서 1번 백투더 헌터가 안쪽 자리 따릅니다만 이번 경주 중 기수 낙마 2마리가 기수 낙마로 주행 중지됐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선두는 6번 하늘신화가 잡고 있습니다. 6번 하늘신화, 4번 캡틴 코리아가 안쪽 2위로 밀려났고 3위권 다툼에는 8번 더 윈드가 단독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6번 하늘신화 이성재 기수와 함께 단독 3위 지킵니다. 4번 캡틴 코리아와 8번 더 윈드, 8번 더 윈드가 2위권까지 올라서면서 6번 하늘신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6번 하늘신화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8번 더 윈드입니다. 8번, 6번 두 마리가 앞섰고 2번 골든 나이스까지.
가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1000m 금요경마 제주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2번 최고권력, 안쪽 1번 성공여신이 빠른 출발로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3위권 3번 흑룡시대가 자리했고 바깥쪽 8번 천년약속과 안쪽에서는 6번 특급열차가 선입권에서 중위권 가장 외곽으로는 9번 블랙강자가 자리합니다. 선두 김홍건 기세 1번 성공여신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 2위권에서는 바깥쪽 임재경 기세 9번 블랙강자와 그 안쪽에서는 3번 흑룡시대가 반마신차, 인코스 2번 최고권력과 가장 외곽으로 10번 유비군자가 순식간에 3위권까지 등장해 나서기 시작합니다. 7번 돈보딸이 함께 외곽으로 10번 유비군자가 들어서면서 1번, 9번, 7번, 10번 그들을 3번, 2번, 6번, 8번 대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성공여신과 반마신차 머리차 접전 펼치는 바깥쪽 9번 블랙강자가 빠르게 진입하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성공여신이 선두 1번, 3번, 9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김홍건 기세 1번 성공여신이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9번 블랙강자 관심마, 안쪽 3번 흑룡시대와 인기마 세 마리가 앞선 상황입니다. 선두 1번 성공여신이 굳히게 나섰고 바깥쪽 임주기세 9번 블랙강자 3세마 3전 2승에 바깥쪽 9번 블랙강자가 2위로 3위권에 4마리가 뭉칩니다. 바깥쪽 3번 흑룡시대와 안쪽에서는 6번 특급열차 8번 천년야속이 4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 1번 성공여신 1번, 9번, 3번, 5번 1번, 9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레이트 히트와 5번 스카이승이 뒤쳐져 있고 고른 출발 속에 선두그룹 옆으로 길게 늘어섭니다. 가장 안쪽 4번 유니언 챔프가 먼저 선행 찬스를 잡습니다. 7번 즐거운 동행과 9번 하늘 햇살, 바깥쪽에는 1번 레인보우 로드가 4위권 도약해 있고 안쪽에서 1번 하이퍼포스와 8번 대지의 여전사, 2번 레이디 히트와 10번 일출골드, 하위 그룹에는 5번 스카이슨과 6번 성원스타입니다. 선두는 4번 유니언 챔프와 모준호 기수 단독 선두, 안쪽에 3번 푸른 열정과 7번 즐거운 동행이 2, 3위로, 9번 하늘 햇살과 11번 레인보우 로드가 바깥쪽 5, 6위권 형성한 가운데 안쪽에 1번 하이퍼포스와 8번 대지의 여전사도 속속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4번 유니언 챔프 2세마입니다. 4번 유니언 챔프와 모준호 기수가 단독 선두를 여전히 지켜내고 있고 안쪽 추격하는 7번 즐거운 동행과 안쪽에서 1번 하이퍼포스, 바깥쪽에는 9번 하늘 햇살이 치고 나옵니다. 그러나 선두는 4번 유니언 챔프가 지킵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1번 하이퍼포스, 1번 하이퍼포스가 4번 유니언 챔프와의 격차를 좁혀내고 한가운데 빈공간을 노리는 7번 즐거운 동행 역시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80m 지점에서 1번 하이퍼포스와 4번 유니언 챔프 두 마리 격차 조금씩 좁혀지면서 안쪽 1번 하이퍼포스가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온라인 경마 정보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Fuck that.
출발 대카를 채웠습니다. 제주마 4등급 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거리 1110m 금요경마 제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무주미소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7번 만복이 2위권에서 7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위권 안쪽 2번 경성인두와 바깥쪽 3번 성공제일, 가장 외곽으로는 8번 한백돌파가 가장 바깥쪽에 자리합니다. 중위권 인코스 6번 삼다자건과 그 뒤편 4번 서부평정, 하위권에 9번, 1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5번 무주미소 계속된 선두를 중반까지 이끌어 나갑니다. 바깥쪽 머리채 접전 펼치는 바깥쪽 7번 타조 임재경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추는 3세 거세마 7번 만복이 2위권에 자리했고 선두권까지 빠르게 8번 한백돌파와 함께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7번 만복과 외곽으로 8번 한백돌파, 인코스 5번 무주미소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 중반 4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안쪽 2번 경성인두가 4위권에서 바깥쪽 3번 성공제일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그 뒤편 10번 세계자랑이 7위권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7번 만복과 7번, 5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7번 만복 인코스 5번 무주미소가 2위권 쳐져 있고 3번 성공제일이 빠르게 2위권까지 등장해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7번 만복을 위협하는 바깥쪽 3번 성공제일과 안쪽 2번 경성인들, 그러나 바깥쪽 6번 삼다저건이 순식간에 역전에 성공합니다. 바깥쪽 6번 삼다저건과 인코스 3번 성공제일, 2번 경성인드가 팽팽한 가운데 외곽으로 4번 서부평정까지 가셉니다. 바깥쪽 박성광세 4번 서부평정과 안쪽에서는 6번 삼다저건, 3번 성공제일, 4번 3번 6번 2번, 4번 3번 6번 2번 네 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
혼합 4등급 1200m 부산 경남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선두그룹 장악에 나선 말, 안쪽에서는 1번 렛댐 올컴, 한가운데서는 7번 카디널 포스, 바깥쪽에서는 11번 매직 어게인과 안쪽에 3번 나야나까지 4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안쪽에 2번 BK 제나도 4, 5위권 가담에 나오고 8번 다모아도 바깥쪽 6위로 등장해 있습니다. 안쪽에 4번 블루스카이와 한가운데 9번 루비스톤, 바깥쪽 10번 가온보스가 외곽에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고 5번 라인 샤인 포레스트와 6번 크레이지 칸이 최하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목차로 앞서 있는 1번 렛댐 올컴이 가장 안쪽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1번 렛댐 올컴 가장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3번 나야나와 송경윤 기수가 추격합니다만 1번 렛댐 올컴 격차는 2마신 3마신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1번 렛댐 올컴이 단독 선두에, 안쪽에 4번 블루스카이와 바깥쪽 2번 BK 제나가 뒤쫓습니다만 계속되는 선두 1번 렛댐 올컴이 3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2번 BK 제나와 3번 나야나, 4번 블루스카이까지 3마리가 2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안쪽 4번 블루스카이와 2번 BK 제나 2마리가 2, 3위권, 그리고 바깥쪽 7번 카디널 포스가 중반 추입해 나옵니다. 1번, 4번, 2번.
마리 모두 순조롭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거리 1110m 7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6번 생각대로와 8번 티로스, 그리고 안쪽으로는 4번 남문대로, 3번 월출이 따라붙고 있고 2번 금촌대박도 안쪽을 파고듭니다. 바깥쪽에는 6번 생각대로가 조금 앞섭니다. 외곽 쪽으로 10번 으뜸제일 따라붙고 있고 안쪽 4번 남문대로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4번 남문대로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금촌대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으뜸제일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중반 선두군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월출, 6번 생각대로가 4, 5, 2, 3, 뒤로 8번 티로스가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4번, 10번 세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0번이 조금 밀리면서 2번 금촌대박과 4번 남문대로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10번은 3위로, 뒤쪽에서는 3번 월출과 6번 생각대로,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8번 티로스가 4, 5위권 유지하고 있고 5번, 7번, 9번이 후미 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2번 금촌대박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금촌대박이 역주가 돋보이면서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남문대로가 2위로 밀리면서 뒤쪽에서는 3번 월출과 10번 으뜸제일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5번 경성스타가 가세하기 시작하고 바깥쪽 6번 생각대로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금촌대박이 잡고 있습니다. 2번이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 빠르게 3번 월출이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7번 백두창과 6번 생각대로, 그리고 9번 완벽세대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로 2번 금촌대박 잡고 있는 가운데 9번, 7번, 6번 세 마리의 막판 2위 접전이 치열합니다. 6번 생각대로가 바깥쪽에서 2위까지 안쪽 7번 백두창가 따라붙습니다. 2번, 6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부산 경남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크리솔 시에라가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오아시스 블루 먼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1마신차 선행을 노려 나오고 6번 오버더 트리플과 3번 바벨 드리미가 2, 3위로 안쪽에 1번 최강 총알과 바깥쪽 7번 원더풀 임팩트가 4, 5위권 형성해 있는 가운데 안쪽에 9번 일념신화와 바깥쪽에 11번 닥터레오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단독 선두 2번 오아시스 블루가 안쪽 1마신차 앞서있고 3번 바벨 드리미와 6번 오버더 트리플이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 3위로 1번 최강 총알이 2와 2분의 1마신차 뒤에서 4위로 5위로는 7번 원더풀 임팩트 다시 3마신 뒤에서 9번 일념신화와 11번 닥터레오입니다. 하위 그룹에 뒤쳐져 있는 말은 8번 푸에르테와 10번 스타드래건 4번 기적의 금빛과 5번 크리솔 시에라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안쪽 2번 오아시스 블루, 그러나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3번 바벨 드리미와 6번 오버더 트리플이 목차까지 좁혀내면서 5마리가 한데 뭉칩니다. 1번 최강총알과 7번 원더풀 임팩트도 4, 5위권 도약해 나오면서 선두부터 5위까지 한데 뭉쳐있고 6위로는 9번 일념신화와 11번 닥터레오 조금씩 하위 그룹으로 밀려납니다. 이때 5번 크리솔 시에라가 중위 그룹까지 등장해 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는 말들 2번 오아시스 블루와 다나카 기수, 3번 바벨 드리미와 우에다 기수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안쪽 2번 오아시스 블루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2세마인 2번 오아시스 블루, 3번 바벨 드리미가 추격합니다만 2번 오아시스 블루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이때 외곽에는 5번 크리솔 시에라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면서 3위권까지 등장해 있고 한가운데 빈 공간을 노리는 8번 푸에르테도 정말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때 11번 닥터레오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3위권 혼전 속에 2번 오아시스 블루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2마신차 벌려내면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다나카 기수와 2번 오아시스 블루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그 뒤 3번 바벨 드리미와 3위권 다툼에는 8번 푸에르테와 5번 크리솔 시에라가 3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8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6번 황제대부가 초반 앞섭니다. 외곽쪽으로 10번 명성질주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으로 7번 드림볼트와 8번 지존보배가 가세합니다. 선두는 10번 명성질주가 잡습니다. 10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안쪽으로 6번 황제대부와 바깥쪽 7번 드림볼트 그리고 외곽쪽으로는 9번 태왕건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서는 3번 몬딱과 8번 지존보배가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드림볼트가 안쪽에 있는 10번 명성질주와 이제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명성질주와 7번 드림볼트 두 마리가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6번 황제대보와 9번 태왕건이 3, 4, 2, 3, 7번 드림볼트가 앞서면서 단독선두로 치고 나오고 있고 10번 명성질주가 2위로 밀립니다. 이제 3코너 들어섰습니다. 7번, 10번, 그 뒤쪽에서 6번, 9번, 그 뒤에서는 3번, 8번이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후미 쪽에서 1번, 4번, 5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로 안쪽에 있는 7번 드림볼트와 바깥쪽에 있는 10번 명성질주 두 마리 싸움입니다. 바로 뒤쪽에서 9번 태왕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7번 드림볼트와 바깥쪽에 있는 10번 명성질주 두 마리 근소한 선두접전, 바깥쪽으로는 9번 태왕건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태왕건의 역주도 보이고 뒤쪽에서는 8번 지존법회와 안쪽으로는 3번 몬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드림볼트가 잡고 있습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7번 드림볼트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 8번 지존법회와 바깥쪽으로는 10번 명성질주 그리고 1번 연하왕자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1번 연하왕자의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 선두는 7번 드림볼트가 잡고 있고 1번 연하왕자가 2위까지 외곽쪽으로 빠르게 9번 태왕건 바깥쪽 3번 안쪽으로 3번 따라붙으면서 3위까지 7번, 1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구경제 7경주 1800m 11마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1번 원더풀월드, 하지만 가운데서 5번 황우머니와 6번 맨오브더스타, 8번 미러클 마린, 바깥쪽에 있었던 10번 은성영웅이 앞서 나오는 초반입니다. 가장 앞서기 시작하는 8번 미러클 마린, 전진구 기수와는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곡선주로에서 8번 미러클 마린이 이끌고 있고 그 뒤에는 5번 황우머니가 최상현 기수와 바로 옆에 6번 맨오브더스타 박재희 기수, 그리고 10번 은성영웅이 우에다 기수와 함께 선두를 쫓고 있습니다. 선두권 4마리, 8번 미러클 마린, 6번 맨오브더스타, 5번 황우머니와 10번 은성영웅입니다. 그 뒤에 중위권 3번 레이디베이더, 9번 승리의 영웅, 그리고 11번 아름다운 인연과 4번 달릴레오가 따라서 달리고 있고 그 뒤를 7번 소리태풍, 그리고 1번 원더풀월드와 2번 라운더파워가 가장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처음과 마찬가지 8번 미러클 마린과 전진구 기수입니다. 전진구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미러클 마린, 이번 경주가 여덟 번째 경주, 가장 어리고 경험도 적은 말입니다. 지금 앞서서 경주를 이끌고 있고 미러클 마린 뒤쪽에 바로 붙어서 6번 맨 오브 더 스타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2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5번 황우머니가 최상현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권 두 마리의 싸움입니다. 8번 미러클 마린, 6번 맨 오브 더 스타, 이제 마지막 코너를 접어듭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에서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인코스에 있었던 8번 미러클 마린 여전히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맨 오브 더 스타가 계속 따라가고 뒤쪽에서 3번 레이디베이더와 먼로 기수가 어느새 따라 나오면서 이 선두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선두 미러클 마린 그리고 맨 오브 더 스타 그리고 레이디베이더까지 세 마리의 선두 싸움. 하지만 레이디베이더 먼로 기수와 함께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레이디베이더 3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먼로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레이디베이더 2연승을 향해 달립니다. 3번 레이디베이더 2연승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8번 미러클 마린과 9번 승리의 영웅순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8경주 시작했습니다. 11마리가 1400m 질주를 시작한 가운데 가운데 위치한 5번 본다이아 박재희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본다이아가 선두로 이끌고 있는 뒷직선주로 뒤쪽에서 2번 아너칼이 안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2연승에 도전하는 아너칼 이효식 기수와 세 번째로 맞춰보는 호흡입니다. 바로 옆에는 4번 판타스틱 월드가 김혜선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 바깥쪽에 6번 해남해머와 먼로 기수와 함께 이 선두권 그룹을 뒤쫓고 3번 피플파워, 7번 낙동전사 그리고 바깥쪽에 8번 하늘제왕까지 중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9번 글로리 크라운, 11번 사바하가 뒤쪽에 10번 석세스풀도 함께 뒤쪽에 위치해 있고 가장 뒤에는 1번 원더풀 보브캣이 달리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중반 정도 지났습니다. 5번 본다이아 여전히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아너칼이 선두를 뒤쫓고 있고 4번 판타스틱 월드도 그 옆에 붙어 있습니다. 바로 뒤에 6번 해남해머, 안쪽에 7번 낙동전사와 3번 피플파워까지 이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 처음과 마찬가지로 단독 선두는 본다이아가 잡고 있습니다. 5번 본다이아 박재희 기수 선두. 하지만 바깥쪽에서 2번 아너칼이 치고 나오면서 이효식 기수와 선두 자리 빼앗아냈습니다. 2연승에 도전하는 아너칼 이효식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 빼앗아내고 거리차를 점점 벌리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너칼 점점 더 거리차를 벌려내고 100m 남은 직선주로에서 단독 선두 여유있게 달리고 있습니다. 2번 아너칼 이효식 기수 2연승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9번 글로리 크라운 그리고 어느새 바깥쪽에서 사이를 파고들면서 1번 원더풀 보브캣이 치고 나오면서 앞선 말들을 따라잡았습니다.
님 초보임? 이 경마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커뮤니티 경마왕. 경마왕의 장점은 인기도라는 게 있죠. 근데 이 경마왕의 인기도 분석란은 거의 정확해요. 어떤 말들이 인기를 몇 프로나 끌고 있을지 다 그래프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